일, 이, 삼, 사, 오 단계 다이아 오천 다이아. 여기서 근데 희귀가 나올 확률은 이십 퍼센트. 하나도 안 나오면은 진짜 슬플 것 같긴 한데요. <laughs> 두 개 이상! 저는 이 폐성터를 자주 가는데 여기서 많은 일들이 있었죠. 처음으로 대리로 이제 전설 아바타 자연산도 여기서 뽑아보고, 전설 무기 영상 이제 재뽑했을 때도 원하는 걸로 이제 뽑아드리고, 여기서 이제 많은 역사들이 이루어진 곳인데, 제가 여기를 왜 왔, 왜 왔냐? 열쇠를 사겠습니다. 아, 열쇠 한 번쯤은 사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그냥 이번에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샀는데, 일, 이, 삼, 사, 오 단계 다이아 오천 다이아 이렇게 열 개. 자, 이 상자가 일곱 개밖에 안 돼요. 이십칠만 오천 원인데 여기서 근데 희귀가 나올 확률은 이십 퍼센트. 열어서 하나도 안 나오면은 진짜 슬플 것 같긴 한데요. 아, 제발. 갑니다. 한 방에 까는 게 제일 좋겠죠? 제발 두 개 이상. 두 개 이상! 왜, 왜, 왜 나는 한 개도 안 주는 건데. 어, 열쇠 패키지 자주 사는 것도 아닌데 자주 안 사서 그런가?
A few moments later.
프라이아 일 서버의 고무바지 캐릭 아이디 고무바지. 자, 아바타. 제가 제일 부러워하는 아바타 오의 마그니 아바타 주인이시고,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여기서 세 개 나왔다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희귀 열쇠가. 나는 근데 왜 하나도 안 나와? 일단 흰 열쇠랑 고급 열쇠가 나왔고, 희귀 열쇠는 갖고 계신 거 없고요. 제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이상 나오면 잘 나온 거예요. 한 개면 평타. 저처럼 빵개 나오는 사람은 근데 거의 없어요. 말이 안 돼요. 진짜 한 백 명 까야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갑니다. 한 방에 다 깝니다. 세 개, 네 개, 네 개 나오면 진짜 좋은데. 삼, 이, 일! 접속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급 컬렉 채웁니다. 이제 이걸로 필요한 거. 잠깐만, 내 열쇠 지금 몇 개 있죠? 한 고급이 열여덟 개 됐고 스물세 개예요. 자, 흰색으로는 이거 하는 게 낫겠죠? 오천 다이아니까. 흰색이 딱히 별로 이렇게 많이 할 게 없어서 얘는 그냥 하는 게 낫겠죠? 천이백. 자, 얘 먼저 채우고, 어떻게 채우는 거예요? 등록 채웠고, 여덟 개 썼고, 이거는, 이거는 칠 강 그냥 사는 게 낫고. 명중 올라갑니다. 일 반, 일 반. 얘도 채워야 되거든요. 그냥 채우는 게 낫겠다, 맞죠? 사천 다이아. 이거 채우고, 반모뎀 했고, 그 다음에 이것까지 그냥. 이렇게, 물약 소지개수. 됐어. 일 반은 다 썼고, 이제 보급. 자, 스킬 데미지 갑니다. 두 개, 두 개. 스킬 데미지 했고, 그리고 여기도 싹 채워야겠어요. 보스템이랑. 그러면 이제 여덟 개. 이동속도 채웁니다. 여섯 개 남았나? 이거 물약 소지 개수냐, 아니면은 방어력 해야 되네. 방어력. 오. 방어력 채웠고요. 그럼 이제 두 개 남았, 두 개 남았나? 물약 소지 개수보다 그냥 방어력 이거 마무리하는 게 낫겠죠? 네, 이거 마무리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두 개. 와, 컬렉 육십 퍼센트 넘었어요. 육십 퍼센트 넘었고, 전투력 이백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 열쇠는 몇 개 남았냐면은 흰색 한 개 남았고, 녹색 하나도 안 남았어요. 깔끔.